오늘은 야고보서와 베드로 전후서의 각 장의 주제들을 노래를 통해서 다시 한번 상기하며 기억하시겠습니다. 먼저 야고보서의 그림을 기억하시겠습니다. 선수가 야구 방망이를 들고 코치에게 지도를 받고 한 여인이 기도를 합니다. 야고보서는 다섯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 베드로전서의 그림을 기억하시겠습니다. 등대가 보이는 항구에 베드로호라는 배가 들어오며 부모를 마중 나온 딸이 환영의 꽃다발을 들고 있습니다. 총 다섯 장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다음 베드로후서의 그림을 기억하시겠습니다. 일곱 가지 무지개의 빛을 발하는 태양이 보이며 초라한 거짓 선지자가 배를 타고 항구를 떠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는 삼 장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럼 야고보서와 베드로 전후서의 각 장을 다시 기억을 살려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시험, 야고보서 이 장 행위, 야고보서 삼 장 혀, 야고보서 사 장 책망, 야고보서 오 장 인내와 기도. 그럼 다음으로 베드로전서의 장의 주제들을 기억하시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구원, 베드로전서 이 장 산돌, 베드로전서 삼 장 서로복종, 그리고 거룩, 베드로전서 사 장 고난, 베드로전서 오 장 영광의 면류관. 다음으로 베드로후서의 장의 주제들을 기억하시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은혜의 일곱 가지 덕, 베드로후서 이 장 거짓 선지자, 베드로후서 삼 장 주의 재림의 날. 기억들 나십니까? 그러면 노래를 시작하겠습니다.
야고보서의 장의 주제는 시험을 참고 행함을 이루어 혀를 조심해 책망치 말고 인내와 기도 힘쓰라. 베드로전서 장의 주제는 구원의 주님 산돌이시오 서로 복종해 고난을 이겨 영광의 면류관 얻겠네. 베드로후서 장의 주제는 은혜의 일곱 가지 덕이요 거짓 선지자 주의 재림날 멸망의 심판 받겠네.